자, 들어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오. 아, 냄새, 아, 냄새 너무 좋다.
아, 안녕하세요.
냄새가 좋구마이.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사장님.
네.
주문할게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네.
야, 갈비 가야겠네 이거.
야, 갈비 가야 되겠는데?
가야지 그럼.
뭘 가요?
투뿔이나 뭐 거새우, 암소 어떤.
네, 지금 남바나인. 예, 맞습니다. 육향이 진하고 깊은 맛이 있는 거세유를 저희들이 남바 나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남바 나인을 남바 나인.
아, 남바 나인. 아.
투뿔에, 투뿔의 넘버 나인이 최고네.
최고.
우리나라에서는 최고네.
그렇지.
최고 최고.
여기가 지금 투뿔에 다 넘버 나인이라는.
네네.
아, 최고 최고 최고.
넘버 나인 아니고 남바 나인.
남바 나인, 남바 나인.
남바 나인이 맛있어.
그러면은 갑시다.
예.
다섯 개.
다섯 개.
어, 다섯 개.
오케이.
다섯 개.
그리고 육회 두 개.
하나 이렇게
아, 네, 가능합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조금 전에 갈비가 오면서 대구의 뭉티기 유명한데 저희들이 오늘 안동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지금
어? 야, 하나하나 가자. 하나하나.
하나 하나
하나하나.
예, 하나하나 드셔보시면.
하나 하나.
하나하나.
된장찌개 두 개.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것도 하나만 주세요.
육회 비빔밥 하나 해주시고.
아, 비빔밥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좋았어. 좋았어.
야, 소 먹고 돼지 먹고, 야, 이거.
저 이거 스티커 떼줬어요.
스티커 떼었어?
너 이거 없으면은 어차피 밥은 못 먹어.
이거 없으면 못 들어가 원래 뷔페도.
어떻게 해, 이거?
그렇지. 결혼식장에서도 축, 축의금을 내고 넣어서 이게 없으면 못 먹어요.
그럼.
너 아직 어려서 모르는구나.
맹구 이거 어디다 버리고 왔어?
아니요.
<laughs>
없어졌어요.
야, 맹구니까 한번 봐줘라.
그래, 봐줘.
아직 모자라니까?
맹구.
맞아, 여기 밑반찬 많다 그랬지?
오.
한정식 왔다.
어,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와, 전 깻잎전.
우와. 맛있겠다.
아우, 예쁘다.
맹이는 저희들이 국내산 태백산맥의 오백 미터 고지에서 봄에 맹이가 잎이 납니다. 그럼 생잎을 저희들 오백 킬로그램 받아서 직접 다 씻어가 직접 한 입 한 입 개어서 장아찌를 직접 담습니다.
우와.
와, 이거 뭐야, 장아찌.
와, 장아찌.
와, 잡채.
와.
메론 장아찌예요.
메론?
메론 장아찌를 못 들어보셨죠? 잘.
이게, 이게?
예, 맞아요.
아.
어디가 메론이야? 아, 이게
요거, 요거, 요거.
아, 예, 중간에 있는. 예, 예.
우와.
예, 메론 내면은 고기 느끼한 맛도 잡아주고 건강하니까.
음.
아유, 나 메론 장아찌 너무 먹고 싶다.
뭐부터 드셔보실래요?
메론부터, 메론부터, 메론 장아찌부터 때려보자.
아, 나도 메론은 궁금하다.
근데 이게
그 어린 메론, 어린 메론.
아. 참외로 많이 하는데 메론은 단가가 안 돼가지고 원래 안 타는데 이게.
그렇지. 어.
아, 맛있다.
야, 이게.
입맛 쫙 돈다.
구이 나오기 전에 뭉태기 육회부터, 예, 먼저 요 뭉태기고요.
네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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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또 대구에서 이렇게 하셨다는데, 예, 지금은 금방 와서 괜찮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아,
네네.
어, 떨어질 거.
한번, 아, 예, 예.
당일 도축인 거죠?
뭉티기는 힘줄이 없는 부드러운 우둔살 부위를 사용하고요. 당일 도축했는 분 한해서 뭉티기로 서울 쪽이나 전국 쪽 육사시미로 통하죠. 대구 쪽에는 뭉티기라 그럽니다. 뭉티기는 제일 먼저 뭉티기 장을 버무려서 곁들여서 또 드셔보시면 좋습니다.
아, 그거 좋다.
네네. 부위는 똑같습니다. 네, 육회 양념은 양념갈비 소스가 있습니다.
양념을.
소스와 곁들여서 저희들이 버무리고 있습니다.
네. 간장 베이스로 해서.
네, 맞습니다.
아유, 맛있겠다.
네네네.
노른자 터뜨려야지.
아, 아이고, 터트려야죠. 아이고.
그렇지. 약간 이탈리, 이탈리아 요리 같은 느낌 난다.
아까 브루게스타 같은 느낌인데요?
담백하잖아요. 약간 달, 달달하면서 먹잖아. 아,
야, 배는 안 섞어?
배는 아, 집어가서 배 위에 살짝 올려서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오케이, 알았어.
아, 그렇게 드시면 되죠.
이거부터 드시래요.
이거부터 가실까요?
뭉티기부터.
예, 예.
아, 이거 안에는 잘 안 줘도 돼요?
아, 아, 탱글탱글하네.
아, 아. 아이고. 와.
음, 너무 신선하다.
와.
음.
살아있다. 이게 산소지, 산소. 와.
뭐,
음.
야, 소고기 결이 느껴진다.
아, 너무. 이 집 장난 아니네.
거봐.
장도 맛있네요.
맛있잖아. 다 오면 이렇게 좋아할 거면서. 이거 봐, 회도 있고. 어? 좋아하는 거 다 있잖아.
그렇게 마, 맛있게 마, 마, 맛있네. 어, 어, 어.
음? 음?
응?
음?
아니, 아니, 갖다 놓고 먹으려고. 응.
음, 음,
어우, 탱탱하다. 뭉터기가 아주 찰죠.
음.
어, 잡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진짜 아주 찰죠.
김이 한번 가야겠네.
다 오면 이렇게 좋아할 거면서.
아, 그러니까 좋아하긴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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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김이, 김이랑 진짜 잘 어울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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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이랑 어울려. 야, 김 별미네.
음. 김이 진짜 별미네.
음, 음.
아, 육회도 맛있는데요? 마늘향 살짝 알싸하게 나면서.
음, 음.
저 깻잎전이랑 이거 먹고 싶었어요.
아유, 친구게 아주.
싸가지고.
아유, 세상에나.
어우, 좋은데 아주 오늘 컨디션.
음!
음, 음. 와, 진짜 부드럽다.
양념이 그렇게 세진 않은데 맛있네.
음.
음. 약간 달, 달다.
달짝지근해.
어.
음.
양념갈비 맛있겠다, 그죠?
음, 양념갈비가 아주 맛있겠어.
음.
왜냐면 이 양념, 이
이 집 양념이 싹 보인다.
그 생갈비 시켰는데 양념으로 또 시켜야 되지 미리.
양념으로 하니까.
그죠?
어.
끊, 끊기지 않게 해야 돼.
배도 맛있네, 이 집.
음, 배도
배 엄청 달다.
음.
이젠 떨어지겠지?
안 떨어지지.
음.
오, 떨어졌어.
야,
어여여여여.
안 떨어져, 안 떨어져.
하지 마, 하지 마.
안
안 떨어져.
야!
떨어져.
응, 안 떨어지네.
아니, 뭉텅이는 안 떨어져, 원래.
안 떨어지네.
응, 뭉텅이는 안 떨어지는데. 아, 먹으려고 그랬구나.
아유, 떨어지면 어떡해, 그거.
참나. 그 옛날에도 주엽이 같은 사람이 있었던 거 아니야. 이걸 생으로 먹으면 맛있을까 하고.
있지. 응.
음.
이거 하나에다가.
감사합니다. 어, 어, 햇빛도 좋다.
좋지?
냉.
음.
음.
네, 숯불 넣겠습니다.
아이고, 불 들어옵니다.
네, 아유, 아유.
어, 마지막 한 점까지
예,
네,
드셔주세요.
예.
아유, 급해.
네, 제가 요, 이렇게 하고 이 사진 빼드리겠습니다.
아유, 세상에. 고기 너무 많습니다.
아,
아, 좋다.
아, 속 좋다.
숯 좋네.
저희들 비장탄을 두 번 구운 비장탄을 사용합니다.
비장탄.
두 번을 구워야 이 열량이 일정하고 고기 굽는 데 맛이 있습니다.
좋았다.
아이고, 세상에나.
아우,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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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빛깔 좋네.
아유, 세상 참치가 나왔네.
고기는
어디서 가져오신?
아, 고기는 안동에서 사육을 직접 하고 도축장도 가지고 있고 육가공이 일원화되어 있는 신선한 고기를 저희들 받고 있습니다. 생갈비는 갈비짝에 오 번부터 칠 번까지 가장 갈비짝에 맛있는 부위와 꽃갈비살이라 해서 그 포를 떠서 대를 붙여서 하는 생갈비입니다. 네네.
아.
다이아몬드 칼집을 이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칼집을 일일이 탁.
네.
칼집이, 아, 칼집이 나져 있네.
네.
미세하게 나
칼집을
아, 미세하게 나 있네.
있네.
내는 이유가 있으세요, 사장님?
아, 네, 그렇습니다. 고기가 한 개 더 부드러워지게 만들고, 그리고 칼집 사이로 숯불이 올라가면서 불향과 육즙이 더 풍부하게 만들게 합니다.
아.
그럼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요?
자, 일단 고기를 두 줄을 올리시고요, 숯불에.
두 줄.
예, 예.
두 줄이요?
그리고 아, 네 줄도 됩니다.
세 줄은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너무 많이 얹으면은 탈 수 있으니까,
네 줄로 갈게요. 음.
아.
예, 적당히 올리시고.
안 탈 정도로만 올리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과연 주엽이는 두 개만 올리라고 했는데 몇 개를 올릴 것인가?
아.
나? 뭐, 그, 올리는 개수가 뭐 어딨어. 그냥 올리면 되지.
하나,
하지만 태우지 않을 정도로는 라고 했으니까.
두 개.
제가 봤을 땐 네 개 봅니다.
전 지금 다섯 개 봅니다.
올릴 수 있을 때까지 올려야지.
자, 세 개입니다. 자, 현재 세 개고요.
어, 네 개.
어차피 버섯자리는 없죠?
야, 버섯짜리 아예 없습니다.
예. 아, 다섯 개 가네요.
다섯 개 갑니다.
다섯 개
야.
오점,
오, 오,
갑니다.
오점 써. 아.
오갈비.
오, 오갈비 가네, 오갈비.
오갈비 가네요. 오갈비. 어, 미는 거 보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육갈 가네요, 육갈.
갈비인가요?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육갈까지는 아니죠.
아,
예, 자, 오.
오갈.
그래.
아우, 이게 마무리임이 좋아서.
야, 불 세다, 여기. 오. 아, 딱 요 정도. 오.
오, 중간이 불이 좋습니다.
네.
가위 들어갑니까? 바로?
아니, 얘 필요 없는 애들.
가위선 들어갑니까?
아.
가위선 들어갑니다.
필요 없는 애들. 이런 건 어디 저 된장찌개에다 넣어야 되는데.
우와, 만두야?
와, 쌈이다, 쌈.
와, 잡채 만두야? 대박이다. 어휴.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이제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선생님.
음.
음.
선생님, 요거 이제 먹어야 될 때인 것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같습니다.
아, 먹어야죠. 안 잘라도 돼요. 안 잘라도 돼요.
아이고, 안, 안 잘라요?
이러고 먹어요?
하나 먹어.
예?
하나 달려. 뭘.
음, 좋습니다.
하나 잘라드릴게요.
예, 예.
음, 좋습니다.
두 분은.
아유, 감사합니다.
일반인들은 좀 잘라주십시오.
예, 예. 아이고.
네, 이 정도.
예?
아이고.
이 정도요?
이것도 예, 크긴 한데. 와. 야, 이거 칼집을 다 내가지고 무슨 오징어처럼 이게 꽈졌어.
그러니까요. 그, 그 알죠? 솔방울 오징어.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거야?
음!
안 찍어도 돼?
저는 안 찍어도 돼요. 와, 아까 뭐라 했지? 이, 이 치아를 관통한다고 했죠?
그렇지.
그냥 혀까지 관통하는데요?
육즙이 그냥 쭉 뚫고 나오지?
우와, 장난. 오빠 이거 완전 오빠 스타일이에요.
그지?
예. 장난 아니에요.
쭉쭉 나와?
예. 중간에 마시멜로가 있네.
와.
그지? 침착해야 되는데 어떻게 뭐 이거 저 생을 좀 더 가야 되니?
어머.
양...
네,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요.
먹어야 돼?
오빠야.
침착해.
이거 한 입 컷인데 어떻게 더 가야죠?
침착해.
그러니까
다섯 개만 더 주세요.
와, 장난 아니다.
생 다섯 개 추가요.
와. 음! 야.
다 좋아할 거 봐.
음.
이럴 줄 알았어. 좋아할 줄 알았어.
근데 또 소는 소다잉? 돼지는 돼지고, 잉?
그럼.
야.
와, 장난 아니다.
이게 칼집을 낸 이유가 있대. 치아를 씹을 때마다 이렇게 감싸네. <laughs> 칼집이 싹 다.
음.
음.
나 그래서 이렇게 너무 크게 먹는데 했는데 먹을만 한데 이거?
아, 이렇게 먹어야 돼.
음.
와.
아이고 아쉬워. 음. 어, 방금 메론 장아찌 뭐 괜찮아. 어때요, 오빠?
이거죠?
음미하, 음미하고 있는 거야?
만족의 미소.
야, 안 잘라야 돼. 와,
장난 아니죠?
녹아.
녹지.
어, 음.
중간에 마시멜로 있죠?
와. 넘, number nine.
Number nine.
Number nine.
어, 넘버 나인 아니고 남바.
다르다. 넘버 나인은. 명이나물이랑 또 한번 어, 가져야지.
음. 와, 명이 그렇게 맛있어요?
명이가 명이?
아, 명이가 좀 달라?
네.
오백 킬로그램. 직접 담근 명이.
명이 무슨 일이야?
음, 야, 명이 진짜 맛있다.
명이가 진짜 맛있는데? 아, 저 먹게요.
음.
너무 빨갛지 않아?
아니, 왜 그래, 자꾸 진짜. 그 취향이
이걸
소는 원래
다 다르잖아.
아니 애가 놓자마자 먹는다잖아 고기를.
스타일이, 스타일이 있는 거야.
아니 근데 너무 생기가 넘치는데 저거는?
저, 저 레어, 레어, 레어 손 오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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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다 떨어졌어. 아, 다 넣었어?
아, 진짜 약간 버터 바르고 구운 느낌처럼.
음.
그치, 버터처럼. 아, 되게 고소한데 빽하게.
음. 음.
음.
즐겨봐 이 채널.